자, 오늘 하는 거는 저번에 이제 이어갖고 우리가 계산한 자료에서 계산을 할 때 필요한 거 저번 시간까지 요거 이제 세 번째 것까지 했고, 요것도 좀 설명을 드렸지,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요거하고 다음 시간에 할 거 비율하는 거 퍼센트. 그럼 한번 기억나는 거 불러볼까? 자, 우리가 분수를 대소를 비교, 크기를 비교하시오 하면 세 가지가 있었잖아. 기억나나?
네.
첫 번째 뭐 있더라 방법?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때 했던 거.
공분.
그렇지.
공분. 대각선.
그렇지. 통분을 해갖고 비교하는 게 제일 쉬운 거야, 이 방법은.
네.
자, 요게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조금 기억을 하기가 힘들긴 힘든데, 기억나는 거 있나?
대각선으로.
그렇지. 분모하고,
아, 분모하고.
분자하고,
배수 몇 배?
그렇지. 증가한 수, 끼리 비교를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증가하든지 감소하든지 하는 건데, 감소는 빼고, 증가하나 쪽으로만 맞추면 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 기억나나?
그게 대각선 아니에요?
어?
대각선으로.
대각선하고는 좀 안 맞고, 이런 거 있었잖아.
기준
기준 배수. 이거 설명을 한번 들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통분이라는 거는 쉬우니까 이거는 그냥 이제 작은 수가 올 때, 작은 숫자가 이래 올 때는 그냥 통분을 해도 관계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아이가, 이런 거. 문제를 보면.
네.
자, 이거 같으면 뭐로 통분하노?
12요.
12로. 그럼 앞에 있는 분수 얼마 되노?
12분의 8.
12분의 8,
12분의 8. 뒤에 거는
12분의 9.
12분의
12분의 9 되지? 그럼 이러면 이제 크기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보통 이제 좀 숫자가 적으면 이 통분이라는 방법을 쓰는 게 가장 편한 거야. 근데 <laughs> 뭐 이런 것도 예를 들어 통분을 써도 되겠는데, 근데 이제 뭐를 또 하나 기억하냐 하면 2번 방법을 기억하는 거야.
네.
그럼 우리가 항상 분모하고 분자끼리 이렇게 증가한 수를 비교할 때는 언제 반드시 쓰냐 하면 이 증가하는 수가 되게 작을 때, 자, 요럴 때는 이 2번 방법을 쓰면 억수로 편하다. 통분보다 더 편한 경우가 많아. 예를 들면 이거 이제 이거. 뭐 이거 통분했어도 되지만은, 자, 분모끼리를 딱 비교를 하면, 자, 얼마가 커져?
1이요.
그렇지.
1,
1 커지잖아. 분자끼리 비교를 하면 2가 커지니까 그 커지는 수가 되게 작지.
2,
네.
그럼 이럴 때는 이제 이 2번 방법을 쓰면 편한가? 그럼 적을 때는 반드시 이쪽으로 커지면 여기다가 수를 적어야 돼. 증가하는 수를.
네,
그럼 2번에 있는 이 문제 같으면 어떻노? 요쪽에서 이쪽으로 커지지.
네.
그럼 어디다 적냐 하면 왼쪽 편에다가 이렇게 증가하는 수를 적는 거야.
네, 14,
그럼 이제 불러봐라. 얼마 커졌노?
1분의 2.
1 커졌고 2가 커졌지.
1분의 2, 예,
네. 그럼 항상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할 때는, 자, 증가한 수가 되는 이 수하고, 자, 앞에 있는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수하고 크기를 비교하면 돼요? 그렇지. 왼쪽과 이렇게 중간에 걸쳐가는 이 수는 빼고, 제일 앞에 있는 이 수하고를 비교를 하면.
네, 네,
그러면 딱 해보면 어디가 더 크노?
오른쪽,
그렇지. 이게 2니까 이게 훨씬 크잖아.
네.
그럼 결국 이거 두 개를 비교할 때도 그 방향은 똑같다라는 거야.
네,
이해됐나? 됐고?
네,
그럼 요거 이제 한번 불러볼까, 이번에?
2분의 1,
<coughs> 그렇지. 여기로 갈 때 커진 수 2. 여기서 커진 수는 1.
1.
그럼 우리가 또 역시 비교를 하시오 하면, 자, 2분의 1하고 어느 수를 비교하노?
14분의 6,
그렇지. 14분의 6을 비교하잖아.
2분의 1이 더 크니까,
그렇지. 이거는 14분의 7 해야 딱 바이잖아. 그럼 무조건 2분의 1이 더 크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항상 기억하기를, 증가하는 수가 분모끼리 또는 분자끼리 증가하는 수가 좀 적을 때 쓰는 방법이 편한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사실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서는 제일 많이도 쓰이고 중요한 거. 그럼 이거는 이제 뭘 딱 기억을 하냐면, 기준 배수는 요걸 하나 딱 기억해. 자, 분수 자체가 여러 개가 올 때는 이게 대소 비교를 하기가 귀찮단 말이야.
예,
나중에 예를 들어서 하나 보면, 그 귀찮으니까 그럴 때는 무조건 이 기준 배수를 쓰는 게 편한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요 문제를 하나 보면, 자, 3476분의 302하고 4008분의 443을 크기를 비교하는 거야.
800, 예.
그럼 예를 들어 이거를 1번 방법, 자, 통분을 쓰면 어떻노?
너무 커요.
그렇지. 귀찮다면 계산이. 왜냐? 이거하고 이거 곱해야 될까, 이거.
네.
그럼 이거하고 곱해야 돼. 그러면 4자리하고 3자리 곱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지? 자, 그럼 예를 들어서 2번의 방법을 한번 잡아봐. <laughs> 자, 분모가 커진 수 얼마?
1300,
1332.
32. 네.
새끼들 할매보다 이 계산이 늦어 되겠나, 이거.
32.
1330이고, 자, 분자가 커진 수 얼마?
141.
141이잖아.
예.
그럼 이 수하고 어느 거를 비교할 거냐 하면 이걸 비교할까, 이거. 그럼 요거 두 개를 비교해도 역시나 수가 크지.
네.
그럼 이게 또 귀찮다. 이게 되나? 그래서 우리가 통분이나 이거를 쓸 때는 반드시 숫자가 좀 적어야 돼.
네.
그럼 여기다 진짜 큰 수가 이렇게 나오면 역시나 이것도 귀찮다. 그럼 이때 쓰는 게 뭐냐 하면 기준 배수라는 건데, 자, 배수라는 거는 뜻이 뭐고 몇 배 하는 이는 수 이런 뜻이야.
네.
그럼 이제 뭘 비교를 해보냐 하면, <laughs> 자, 앞에 있는 이 분수를 딱 해보면, 자, 분자에 있는 302를 대충 우리가 몇 배 하면 이 정도 수가 되겠냐를 찾는 거야.
8, 8, 8.
11배.
혹시 8배고 이 자식아.
아, 11.
이거 10배 하면 얼만데?
아, 11배. 네, 맞아.
10배 하면 3020 아이가.
예.
그럼 11배 하면 얼만데? 한
2000,
3300.
3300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거는 결국
예.
11, 2, 8,
11배를 넘지.
네.
그래서 정확한 계산은 필요 없어. 그래서 뭐만 딱 생각해보냐 하면, 아, 이거는 11배를 조금 넘어가는 수입니다. 이렇게 보는.
네.
그러면 여기를 역시 배수를 할 때도 뭘 보냐 하면 11배를 보면 돼.
예.
그럼 실제 보면, 자, 443에 11배 하면 뭐 되노?
3, 4,
3,
<coughs>
40,
43, 400,
443 밑에도 443 그럼 더하면 4873이거든.
4874.
그럼 이렇게 딱 비교를 해보면 여기가 4008이거든.
예. 자,
8,
11배가 안 되는 거지.
예, 안 돼.
그럼 여기가 이제 11배가 안 되는 거야, 이게.
네.
근데 만약에 여기도 11배가 넘고 여기도 11배가 넘으면 이 방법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 예? 그럼 여기를 딱 비교해보면, 자, 이 수하고 요 수만 딱 비교하면 어느 수가 더 크노?
왼쪽, 네,
왼쪽이 크잖아. 이거는 11을 넘어가고 여기는 11이 안 되니까.
네,
그럼 왼쪽이 큰데 지금 어디로 왔냐 하면 분모로 왔지?
네,
그럼 저번에도 한번 했지만 분모는 어떤 놈? 크면 클수록 작지.
네.
그러면 어느 게 더 크노?
오른쪽,
어느 게 더 크노?
쪽.
미친 새끼 아이가.
오른쪽.
이 수가 크나 이 수가 크나? 요가 크잖아.
예.
근데 이게 분모로 왔는데 더 크다는 말은?
왼쪽.
그렇지, 작단 말이지.
아.
이해되나?
네.
그래서 이거는 오른쪽 수가 크다 하는 거야.
더 크다. 예.
자, 그 다음에 하나가 <laughs> 자, 이런 거를 하나 보면 이런 것도 이제 하나 기억을 해놔. 자, 요렇게 분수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딱 해보면 어떻노?
3.
대충 딱 보면 몇 배고?
4분의 3.
그렇지. 하여튼 한 배 조금 넘지.
예.
요거 몇 배고?
300
이것도 한 배 조금 넘지.
예.
그럼 이거를 정확하게 이제 크기를 비교하려면 이거는 나누기를 해갖고 해야 되니까 귀찮단 말이야, 이게. 네?
예.
네. 그럼 이럴 때는 뭐도 생각하냐면 이런 걸 하나 생각해. <laughs> 자, 분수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의 크기를 비교하고 싶어. 두 개 분수를.
네.
그럼 뭘 할 수 있냐 하면 분모하고 분자하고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돼.
네.
거꾸로 요쪽 분모하고 이쪽 분자의 자리를 바꿔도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분모 분자를 바꿨어. 그럼 B하고 C의 자리를 바꾼다 이 소리야.
네.
그럼 요 분수 뭐 되노?
A C
AC분의
A분의 C, 요쪽은
C
BD,
2분의
B분의 D가 되잖아. 그럼 만약에 이거 두 개를 바꿨어. AD를 바꾸면 어찌 돼?
DC분의 A,
2분의 B D분의
D분의
D분의 C.
B, BD, AD를 바꾼다 말이야.
아, D분의 아,
그럼 먼저 여기를
C분의
C분의 A.
AD를 바꿨으니까 C분의 A가 되지.
C분의
예.
그럼 이 세 개는 크기가 똑같다는 소리. 무슨 말이냐면, 자, A분의 B가 얘를 더 컸어. 그럼 요거 두 개를 비교할 때도 왼쪽이 큰가? 이거 두 개를 비교해도 왼쪽이 큰가?
네.
그럼 얘를 숫자로 한번 들어보면, 자, 간단하게 이렇게 봐. 자, 2분의 1하고 3분의 1이 있으면 어디가 크노?
2분의 예.
2분의 1이 크잖아. 자, 이쪽 분자 2, 1을 한번 바꿔볼까?
1분의 1, 1, 3분의 2,
1분의 1, 여기는 3분의 2, 어디가 크노?
1, 네.
1이 크지. 그럼 요거 두 개를 한번 바꿔볼까? 1, 3을
2분의 3, 1분의 1,
2분의 3, 1분의 1.
네.
그럼 어디가 크냐 하면 2분의 3이 크지.
왼쪽, 예.
그래서 방향이 항상 세 개는 똑같다 이거.
똑같다. 예.
이해되겠나?
예.
그래서 이제 몇 배가 조금 힘들 때는 바꾸는 거야.
네.
분모하고 분자의 자리를 바꾸는 거야. 그럼 얘도 이 문제에서 뭐고?
네.
요거 두 개 자리를 바꾼다 생각을 해봐. 네?
3400.
그러면 이 문제하고
똑같은.
똑같지?
네.
그럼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고치면 이렇게 배수를 찾아서 비교를 할 수 있다.
예.
응?